샬롬 바라크. 줌에서 PPT와 오디오 파일을 동시에 화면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컴퓨터에서 오디오 파일을 실행한 후에 다음과 같이 진행하시면 PPT와 찬양 파일이 동시에 화면 공유가 됩니다. 줌 하단에 보시면 초록색의 화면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 상단에 보시면 기본, 고급, 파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고급 먼저 누릅니다. 고급을 눌렀을 경우에 파워포인트를 가상 배경으로 설정, 화면 일부, 컴퓨터 오디오, 비디오, 두 번째 카메라의 콘텐츠 이렇게 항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가장 첫 번째인 파워포인트를 가상 배경으로 설정을 클릭한 후에 하단에 소리 공유 체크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파란색 버튼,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공유하려는 파일을 열도록 창이 뜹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파일을 찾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있는 히브리어 시편 PPT 파일을 찾아서 클릭하여 열기를 눌렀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슬라이드 공유 중입니다. 상단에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PPT 파일이 줌 화면창에 보이게 됩니다. 이 PPT가 이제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일 때에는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데 PPT 화면에 하단에 보시면 화살표가 나옵니다. 오른쪽 화살표, 왼쪽 화살표 눌러가면서 뒷페이지, 앞페이지 이동하면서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역 내용에 따라서 PPT는 없이 오디오만, 찬양만 흘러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공유를 누릅니다. 이번에는 고급 누르시고 세 번째 컴퓨터 오디오 부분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마찬가지로 내 컴퓨터 안에서 찬양을 미리 플레이를 시킵니다. 그러면은 은사자님들의 얼굴을 보면서 찬양은 배경화면으로 흐를 수 있도록 화면 공유 설정이 가능합니다.